김혜경과 김건희의 식사 자세를 눈여겨본 적 있나요? 김혜경의 한 행동 때문에 김건희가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같은 대통령 부인이지만 두 사람의 식사 자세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한 명은 우아한 상류사회 숙녀처럼 보이고 다른 한 명은 이웃집 아주머니처럼 친근합니다. 우선 김건희 여사는 공개 석상에서 식사할 때 마치 화보를 찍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녀가 젓가락을 잡는 자세도 마치 정성껏 설계한 것처럼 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빛나고 우아하다고 칭찬하지만 일부는 지나치게 의도적이라고 비판합니다. 반면 김혜경 여사는 훨씬 소탈합니다. 그녀는 음식을 직접 손으로 집어 남편 이재명에게 먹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이웃집 아주머니처럼 친근하고 자연스러워 호감을 사기도 하지만 반대로 너무 캐주얼하고 예의가 없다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